이 상태에서 가다가 스탠딩해서 뒷브레이크를 밟으면서 같이 앉는 거예요. 앞브레이크는 뒷브레이크를 밟았다 놨다 밟았다 ABS처럼. 이제 소스가 이렇게 들어가면 아니 되고 걸어서 지그시 당겨주세요. 앞으로 살짝. 클러치 아까 다루듯이. 그 상태에서 엉덩이가 뒤로 가야죠. 그래야 몸이 안 쏟아지지가 않는 거죠. 그 상태에서 가다가 스탠딩 살짝.
오케이.
브레이크 밟으면서 같이 앉는 거예요.
오케이.
전경과 중경 사이. 여기에 복숭아뼈가 여기에 딱 이렇게 걸리게끔. 근데 첫날이니까 이게 사실 현실적으로 어려운 거지. 그래서 오늘은 오징어로 이게 다 내린 걸 오징어라고 그래. 오늘은 이렇게 타야 돼. 오늘은 가급적이면. 여차하면 무장 해제. 근데 이 사장님이 지금 이렇게 들어가 있으니까 나도 모르는 사이에 들어가는 거지, 이게. 이게.
마지막에 시동이 걸리더라고.
예. 근데 복숭아뼈가 항시 이 프레임에 밀착한다는 거. 네. 그래서 이걸 잡는 거지, 나중에 이제 궁극적으로. 앞뒤 바퀴가 틀어진 거죠, 이렇게. 틀어진 상태에서 브레이크를 거시니까 차가 자꾸 이제 우리가 하는 말로 삑사리 나는 거죠. 그다음에 앞뒤 바퀴를 일자로 맞추는 거가 첫 번째예요. 그다음에 속도가 어중간하면 그 타가리를 못 넘어가죠. 아예 빠르던가 아예 저속으로 천천히 넘어가던가 둘 중에 하나인데, 이렇게 했는데 이게 앞바퀴 얘기 드렸잖아요, 어제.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하면은 차가 쓰다 보고 앞바퀴가 속도가 없으니까 이렇게 틀어지면서 사람이 넘어지는 거죠. 다리 펴졌다면 스텝을 올리고, 그 다리는 이 산 쪽 높은 쪽에서 그렇지, 그렇게. 그 엉덩이 뒤로 바이크를 먼저 보내. 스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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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텝 중경, 홈파진데. 그렇지. 그렇게 잡아야지. 엉덩이 뒤로 빼고 부드럽게. 그래서 천천히. 앞에 보고. 잡아, 이제. 잡아. 브레이크 밟지 마. 네. 브레이크 손 빼세요. 잡아요.
괜찮아요? 다친 데 없어요?
리어 자근 눌러주면서 엉덩이가 떠있죠. 앞이 가벼우니까 돌을 맞으면 타고 샥이 받아주고 넘어가는 거죠. 근데 이렇게 타시면 뒷바퀴 돌을 맞게 되면 바이크도 뒷바퀴가 틀어지면서 돌지만 속도를 못 내서요. 이제 이 무릎으로 이 프레임을 잡으시고 뒤로 빼는 거예요. 이게 처음에는 밸런스가 안 나오니까 어려운데 안정감 있게 갔을 때 한 번씩 한 번씩 해서 그 횟수를 늘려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요철이나 돌이 있을 때는 반드시 다운힐 할 것처럼 기어비를 1단이 아니고 2단, 3단, 4단 스피드가 늘어나면 그러면 돌이 있으면 타고 넘어가요. 근데 이런 상태로 타시면 힘들어지죠.
어떠세요? 유익한 시간 보내셨어요?
네, 덕분에 잘 놀다 갑니다.